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을이 주는 황금색 선물인 은행을 잘 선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은행은 예전에는 고급 음식점 같은데 안주상에 나오는 식품으로서 아주 큰 대접을 받아왔습니다. 이유가 뭐냐? 은행 아래는 많이 드시면 천식 가래라든가 기침, 호흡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야뇨증과 요실금을 개선시켜줍니다. 은행을 이렇게 주워다가 요즘에도 요즘에 은행 나무 밑에 가면은 발로 이렇게 에, 들춰보면은 은행잎을 들춰보면은 바닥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 주워다가 은행을 통이라든가 비료포대에 놓고서 삼, 사 일 푹 썩힙니다. 그러면 어, 독성분 때문에 은행 알과 껍질이 분리가 돼서 갖다가 장화를 짚고 밟아줍니다. 너무 세게 밟으면 반쪽 나겠죠. 어, 또는 은행 장갑을 끼고 어, 고무장갑을 끼고 비벼주면은 두 손 모아 잘 비벼주면 어, 선별이 가장 쉽습니다. 그리고 몸이 찬 여성들이라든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아주 소변을 잘 보게 한다고 하는 어, 그러한 증거 어, 시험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을 꼭 주워다가 올해 못 주었, 못 주었으면 내년 시월 중순이 넘으면은 은행이 잘 떨어집니다. 꼭 주워다가 아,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쉽게 해서 은행을, 그렇지만 열 개 이상을 먹으면 안 됩니다. 꼭 바다별 농장을 찾아주시고 실천에 옮겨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아요. 우리 바다별 농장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정확한 귀농귀촌이라든가 도시농업이라든가 아, 전문적으로 하는 농업인들을 위해서 현장에 가서 직접 취재한 영상들을 많이 올리니 꼭 참, 어, 참고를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유익한 농업 정보가 쭉 깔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간혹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 아, 청취를 해주신다면은 어, 시청하시고 청취를 해주신다면은 참으로 좋은 정보가 많이 있으니 많이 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